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국이 오늘 새벽에 풀려나면서 아주 그 특유의 뻔뻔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사죄 한마디 없었습니다. 원래 사면은 사과와 반성이 전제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조국은 앞으로 이 자신에 대한 비난과 비판과 비방을 받아들이면서 낮은 자세로 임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것은 사죄나 사과가 아니라 아주 교묘하게 위장된 이 겸손한 척하는 겸손 코스프레에 불과합니다. 원래 조국이 성정이 그러한 사람이고 지금 자신을 윤석열 정치검찰의 최대 피해자로 만들어서 이것을 정치적인 에너지로 삼아서 대권에 도전하려고 하는 꿈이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재명이 조국을 풀어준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잘 드러나지 않은 숨겨진 그런 심리를 제가 분석을 해 보았습니다. 물론 이제 문재인을 비롯한 이 친문 세력들이 공개적으로 사면을 요청을 한 것, 그리고 이 좌파 시민단체나 이 좌파의 원로들, 이런 사람들의 사면 요청, 그리고 조국혁신당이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후보를 내지 않고 이재명 자신의 당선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도와줬다라고 하는 어떤 정치적인 동지관계, 그들이 내미는 일종의 청구서, 이런 것들을 받아들여서 사면을 한 것이 한 50% 정도 될 것입니다. 나머지 50%는 조국을 이렇게 집권 두 달 만에 첫 번째 사면 때 많은 반대도 불구하고 노골적으로 사면을 하는 이유는 국민에 대놓고 뭔가 메시지를 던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윤석열의 자신과 조국에 대한 수사는 정치 수사였고, 그래서 윤석열 정치검찰의 최대 피해자는 나와 조국이다. 그러니까 조국에 관련된 조국과 정경심 교수 그리고 딸, 조국 가족들 이런 것에 관한 완전한 사면 복권, 이런 것을 통해서 완전히 윤석열 정치검찰을 지워버리겠다. 그러면 이 연결선상에서 국민의 뇌리 속에서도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논리에서도 나에 대한 이 뭡니까 5개, <clears throat> 8개 사건의 13개 혐의죠. 자, 그런 것에 대한 이 나에 대한 것도 모두 다 윤석열 정치검찰의 정치수사였고, 따라서 조국이 완전 무결하게 사면 복권되는 것처럼 나에 대한 기소와 재판도 완전 무결하게 없어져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국민들에게 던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것이 구체적으로 실행되는 방법은 첫 번째는 셀프 사면이 있습니다. 이재명이가 5년 임기를 마치기 직전에, 자, 형이 확정되지 않아도 특별 사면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피의자나 피고인 신분에도 이 검찰의 수사나 검찰의 기소를 전부 다 취소하고 취하함으로써 완전 무결하게 무혐의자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특별사면이 헌법상 가능합니다. 형이 확정되어야만 특별사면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문에 대통령 임기 마치고 퇴임 직전에 그런 일을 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조국을 풀어줬으니까 어차피 제가 판단할 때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대통령 선거 국면 전에는 양당이 합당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야만 대통령 후보를 좌파에서 단일 후보를 내서 정권을 연장하는 것이 보다 더 쉬워지기 때문에, 자, 조국을 풀어줬으니까 이제 조국이 내년도 6월 달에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서울시장이나 부산시장보다는 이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보궐선거를 통해서 이 계양을이라든가 계양을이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 이재명의 지역구 후계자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니면 이 경기도 안산, 단원, 그리고 <clears throat> 뭐 이제 경기도 평택을 충남 아산 뭐 그런 곳들이 있습니다만은 아마도 서울과 가까운 수도권, 인천 계양을이나 안산 단원 이런 데를 선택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차피 민주당과 후보 단일화를 해야 되는 것이며, 정치적으로 일단 조국이 출마를 하는 데에 민주당이 후보를 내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전에 합당이 되지 아니하면, 그 전에 합당이 될 수도 있고, 왜냐하면 아니면 지자체 선거에서 합당을 하지 않으면 경쟁을 해야 되고, 또는 뭐 어떤 것은 뭐 후보 단일화하고 어떤 것은 뭐 또 양보하고 이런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자, 어쨌거나 합당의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합당을 하게 되면 조국은 이제 원내로 진입을 하게 돼서, 그러면 이 합당한 민주당 내에서 조국, 정청래, 그리고 국무총리를 마치고 돌아오는 김민석, 이런 우선 김동연 전 지사나 김경수 전 지사는 제가 봤을 때는 파워가 약합니다. 그래서 김민석, 정청래, 조국 3강 구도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국민의힘이 지리멸렬하고 윤석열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극우정당화되고 완전히 망해가는 꼬라지가 계속이 된다면, 그러면 5년 후에 대통령 선거에서 4년 연임제 대통령을 누가 할 것인가 라는 것에서 3강 구도 경쟁이 벌어질 것이고, 그 중에서 누가 되든, 조국이 되든 누가 되든, 특히 조국이 되면 더욱 <clears throat> 자신에 대한 사면에 대한 일종의 보은 형식으로 조국이 되자마자 이재명에 대한 전격적이고 완벽한 사면을, 특별 사면을 단행할 가능성도 높고, 물론 김민석이나 정청래도 그렇게 하겠지만, 일단 그것을 위한 논리적 정서적 바탕을 이번에 깔아놓는 것, 이것이 이재명이 노리는 조국 사면을 통한 50%의 심리적 이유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완전히 이재명과 조국은 윤석열의 보복수사, 정치수사의 최대 피해자이고 순교자이고, 따라서 한 사람이 완전히 사면복권됐으니까 나머지도 사면복권돼야 된다라고 하는 해괴한 논리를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